네, 여러분 지금 보고 계시는 것은 고삼입니다. 고삼. 사실 콩과 식물인데요. 이렇게 잎이 생긴 것들은 거의 콩과가 많습니다. 네, 잎은 뭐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하나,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하나 이 정도 달리고요. 보통 이렇게 나무는 아닌데 나무처럼 길게 올라와서 1m 이상 자라기도 합니다. 6월 달에서 8월 달 사이에 노란색 꽃이 피는데요. 왜 고삼이라고 부르냐면 이제 약으로 쓰는데 이게 맛이 굉장히 쓰다고 해요. 네, 그래서 고삼이라는 이름이 붙은 식물입니다. 네, 약재명이 그냥 이름이 된 거죠. 네, 이 개체는 조금 작은 편인데 잎 형태를 잘 보시면 싸리같이 생겼지만 싸리 종류는 아니고 이제 콩과고요. 잎이 타원형이면서 끝이 약간 뾰족합니다. 네. 형태를 잘 봐두시고요. 지금은 한 30cm 정도밖에 안 되는데 더 길게 해도 자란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안쪽에 보시면 네, 초점이 잘 안 잡히는데 약간 이런 특징들이 있어요. 네, 이런 특징들이 있고요. 뭐 세균성 이질이나 뭐 위장염 같은 데도 쓰고 뭐 여러 가지로 쓰긴 한다고 하는데 뭐 저는 약성에 대해서는 정확히 잘 모르겠습니다. 이거를 뿌리를 캐보면 뿌리가 옆으로 막 심하게 휘어 있고 그래서 별명이 도둑놈의 지팡이라는 별명도 있다고 하는데, 네, 뿌리는 뭐 이건 캐보진 않겠습니다. 이제 제가 제 산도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고삼이 이런 거라는 것만 보여드리고요. 이거를 찢어서 갈아서 뭐 이렇게 그 옛날 푸세식 화장실에 뿌리면 구더기 같은 게 다 죽는다고 해요. 그래서 뭐 살충성, 살균성도 뛰어나다고 하는데, 네, 한번 검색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고삼이었습니다. 네, 여러분 이것은 이제 산딸기 종류 중에 하나인데요. 산딸기들은 나무죠, 거의. 그리고 가시가 굉장히 많은데 이거는 가시가 살벌하게 많이 달렸습니다. 붉은 가시 딸기라고도 하는데, 네, 이게 바로 곰딸기입니다. 곰딸기. 지금 보시면 저쪽에 있는 것들이 다 곰딸기인데요. 나중에 오면 곰딸기가 엄청 많이 피겠네요. 지금은 꽃이 피었다가 져서, 네, 진 상태고요. 이 녀석은 아직 꽃은 안 핀 것 같습니다. 곰딸기는 특징이 이렇게 줄기에 붉은색 가시나 뭐 크고 작은 가시들이 많이 달렸는데 이것만 봐도 알 수가 있습니다. 잎의 형태도 조금 다르긴 하지만 이 줄기에 달린 것들을 보시면 알 수가 있습니다. 네, 곰딸기였습니다. 산딸기도 종류가 많습니다. 네, 여기는 이것은 이제 은방울꽃입니다. 산마늘로 많이 오인해서 중독사고가 일어나는 식물이긴 한데 꽃이 정말 예쁘죠. 지금 살짝 진 상태입니다. 그래도 진짜 이쁘네요. 저는 올해 이 꽃을 못 볼 줄 알았는데 얘는 졌고요. 네, 꽃을 못 볼 줄 알았는데 운이 좋게 아직 지기 전인 살짝 져 있는 은방울꽃을 보게 됐습니다. 너무 이쁜 것 같아요. 네, 끝물인데요. 여기가 약간 800m 정도 돼서 추워서 그런지 아직까지 꽃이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은방울꽃이었습니다. 네, 여러분 지금 보고 계시는 것은 네, 얼핏 보면 산삼 같기도 한데 잎을 보시면 천남성입니다. 네, 강한 독초죠. 지금 가운데 노랗게 보이는 게 불염포 꽃인데요. 이제 꽃도 지고 있습니다. 저 안에서 이제 열매가 생길 건데, 이 천남성 특징은 여기 줄기 아랫부분에 보시면은 약간 그 감싸고 있는 게 있는데 언뜻 보면 약간 뱀 껍질처럼 생겼어요. 네. 그리고 잎의 모양은 이런 식으로 생겼고요. 특징은 역시 이 불염포인데 이게 약간 그 코브라처럼 생겼습니다. 지금은 져서 그렇게 안 생겼는데 네, 특징적인 그 불염포가 있어서 불염포가 없을 경우도 있습니다. 어린 개체라면. 근데 이제 잘 보시고 이거는 절대 입에 대서도 안 되고 웬만하면 만지지도 마시기 바랍니다. 맹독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꼭 숙지를 해주셔서 천남성 기억하시고 만지거나 드시는 일이 없도록 큰일 납니다. 네. 천남성이었습니다. 네, 지금 보고 계신 것은 네, 큰까치수염입니다. 지금 보시면 벌써 꽃이 열리고 있는데요. 왜 까치 수염이냐면 이 꽃이 나중에 하얗게 피면서 지금도 밑에부터 피려고 하죠. 이 꽃이 점점 길어집니다. 그래서 거의 막 30, 40cm까지 길어지는데 이렇게 자라서 축 처집니다, 옆으로. 그래서 그런 이름이 붙지 않았나 싶어요. 그리고 이것은 이제 가지가 갈라지지 않고 밑에서부터 쭉 올라오는데 그 잎이 나오는 부분이 이렇게 붉은색을 띠는 게 특징입니다. 네. 앵초목, 앵초과, 앵초속, 앵초, 아무튼 앵초랑 비슷한 집안인 것 같은데, 네, 진주채라고 해서 여러 가지 약재로도 사용을 한다고 합니다. 네, 요새 산에 오면은 이거 많이 보실 수가 있는데요. 네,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기억이 나실 거예요. 까치 수염도 있고 큰 까치 수염도 있는데, 네, 나중에 보면은 한번 그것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큰 까치 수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보고 계신 것은 떡쑥의 꽃입니다. 네, 떡쑥이 이제 많이 자라서 쭉 올라왔습니다. 네, 약간 꽃이 특이하게 생겼죠. 네, 이쪽에도 많이 있는데요. 네, 떡쑥은 이제 봄에는 땅에 붙어 있고 이렇게 약간 잎이 넓지 않고 꼬불꼬불한 잎들이 여러 개 바닥에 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이렇게 꽃대를 올리고 꽃을 피웁니다. 딱 요맘때 6월 초부터 꽃을 피우는데요. 네, 서국초라는 약명이 있고요. 약명 같은 약리작용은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 채널은 항상 이름을 알아보는 거기 때문에. 떡쑥은 옛날에 떡을 많이 해먹었다고 해요. 보시다시피 잎에 섬유질이 많아서 하얗게 보입니다. 네, 그래서 떡을 해먹기 좋았다고 합니다. 네, 떡쑥이었습니다. 네, 여러분 여기 보시는 것들은 전부 다 꿀풀입니다. 네, 제가 작년에도 한번 소개를 시켜드렸는데 보시면 꽃잎이 거의 다 떨어졌어요. 벌써 떨어진 것 같은데 여름이 되면은 꽃이 마른다고 해서 하고초입니다. 이렇게 꽃이 다 지고 나면 이 솔방울처럼 생겼는데 이게 이제 말라서, 하고초, 여름에 마르는 풀이다 라는 뜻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 녀석도 약간 꿀풀과라서요. 잎이 사각이 집니다. 만져보시면 느낄 수가 있고, 잎은 이렇게 진한 자주빛을 띠고 있기 때문에 쉽게 찾으실 수 있을 거예요. 네, 잎은 마주나기를 하고요. 잎과 줄기에 이렇게 잔털이 많이 있습니다. 약간 까슬까슬하네요. 네, 여기에도 보시면은 털이 잔뜩 나 있고요. 이렇게 꽃이 많이 피었을 땐 좀 이쁜데 이렇게 떨어지면은 약간 무슨 작은 솔방울 같은 느낌이 약간 듭니다. 항암 효과나 기타 여러 가지 눈에도 좋고 많은 약성이 있다고 하네요. 한번 검색을 해보셔서 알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네, 지금 보여드린 것은 하고초 꿀풀이었습니다.